좀 더 깊이있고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오늘의 뉴스와 화제, 김묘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광주 북구의 드론 비행 연습장이 호남권 최초로 드론 공원으로 지정받았습니다. 문 청장은 드론 상시실기 시험장과 드론 공원 지정 등을 계기로 우리 지역의 드론 문화가 더욱 확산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나주시가 나주배를 활용한 배 슬러시와 에이드 등 4종의 가공음료 개발에 성공하여 두 차례 시식 등을 거쳐 이달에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출시는 건강한 먹거리 문화 조성은 물론이고 농가의 다양한 판로 확보와 소득 향상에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해지방해양경찰청이 광양소방서, 여수광양항만공사와 함께 긴급 구조체계 구축 인명구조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서해해경청장은 매년 확대훈련을 통해 전남 동부권 해역에서 발생하는 모든 해양사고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완도군 청산도에 우리나라 토종 마늘인 코끼리 마늘이 보라색 꽃을 피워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코끼리 마늘은 자양강장 기능이 있는 스코르디닌의 함량이 일반 마늘보다 2배 정도 많으며 살균과 향균 작용은 물론이고 혈액순환과 소화작용, 당뇨병 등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진만 생태공원에서 가우도 출렁다리까지 해안길 자전거 전용도로를 달리는 두 바퀴 그린 자전거 여행이 재개됐습니다. 여행 코스는 힐링 코스와 문화 코스, 건강 코스 총 3가지로 나뉘며 11월 말까지 운영할 계획으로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해남군이 여름방학을 맞아 대학생 아르바이트에 참여할 학생 121명을 모집합니다. 선발된 학생들은 군청과 읍 면사무소 행정업무 보조, 관광지 등에서 현장 업무 보조 등을 할 예정으로 6월 29일부터 7월 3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흥군 회덕중학교가 전교생을 대상으로 지역문화재를 공부하기 위해 회령 진성탐방에 나섰습니다. 회진면장은 지역사회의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이 지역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고흥군이 코로나19로 인해 휴관 중이던 공동육아 나눔터를 6월 상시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재개했습니다. 공동육아 나눔터는 엄마와 함께 오감이 쑥쑥 등 7개 프로그램 및 가족 품앗이 프로그램과 장난감 대여 나눔터 운영으로 부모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